3, 4억 정도의 투자금이면 20억에서 30억짜리 물건을 살 수 있는데 왜 3, 4억으로 일반 매매에서 10억도 안 되는 다가구 주택을 매입을 하냐고. 낙찰 가격에 92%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8%와 취득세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물주님은 경매로만 다가구 투자하시는 걸로 아는데 왜 굳이 경매로 사시나요? 일반 매매보다 좀 좋은 점이 뭔가요?
우리가 경매랑 공매를 통해서 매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시세보다 또 저렴하게 또 매입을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서 경매로만 제가 취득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다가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물건은 저는 일반 매매를 해본 적이 없어요. 다 경공매를 통해서 했어요. 이 급매 물건을 살려고 하시는 수강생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 물건을 우리가 이제 입찰하려고 조사를 갔다가 급매 물건이 나와서 급매 물건을 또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 제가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일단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뭐 3억에서 4억 정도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경매로 투자를 했었으면 3, 4억 정도의 투자금이면 20억에서 30억짜리 물건도 살 수 있는데 왜 3, 4억으로 일반 매매에서 10억도 안 되는 다가구 주택을 매입을 하냐고 일단 여쭤봐요. 그러면 그분이 아, 그러네요 라고 일단 첫 번째 수긍이 돼요. 일단 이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되면 경락잔금 대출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일반 경락잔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일반 매매보다 훨씬 더 대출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최대 많이 나올 경우에는 저희 수강생분 기준으로 낙찰 가격의 92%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92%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8%와 취득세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대가 높은 다가구 주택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경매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물건이 만약에 3억, 4억짜리 들어가서 일반 매매를 매입을 한다. 근데 그 물건이 급매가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급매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급매가 만약에 나왔다라고 하면 열의 아홉은 전세 보증금 반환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세 보증금 반환 시기가 도래하기 직전인 거예요. 근데 이걸 돌려줄 수가 없으니까 가격을 내리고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희 수강생분이 급매라서 3, 4억 정도 영끌 해가지고 건물을 샀어요. 근데 6개월 뒤에 전세 보증금을 뭐 2억, 3억을 빼줘야 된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그 뒤에를 생각을 보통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가구 주택은 경매로 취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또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대출도 많이 나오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근저당 대출을 받게 되면 대출 금액이 좀 적게 나오거든요. 초기 투자금 좀 많이 들어가죠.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전세 세팅을 하고 월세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감당 가능한 선인 거죠. 아니면 대출을 뭐 90% 정도로 받아서 전부 다 월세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월세 계약하시는 분들이 나간다고 해도 이 보증금이 크지 않으니까 충분히 우리가 반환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가구주택은 일반 매매가 아니라 경공매 투자로 여러분들이 다가구주택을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세팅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은 세팅을 내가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긴 한데, 그걸 하기 전에 내가 이 물건 다가구 주택을 투자할 때 대출을 뭘로 받을 건지가 제일 중요해요. 내가 투자금 좀 여유가 있어서 근저당 대출을 받게 되면 전세 세팅이 가능하거든요.
그럼 그분들은 전세 세팅할 계획으로 낙찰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투자금 좀 모자라서 근저당 대출이 아니라 신탁대출을 받고 싶다. 그럼 신탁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신탁대출을 받게 되면 낙찰 가격이 90%까지 대출이 나오다 보니까 그럼 10억짜리 건물을 9억에 대출을 받은 거죠. 그러면 1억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PD님이라면 2억짜리 전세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 건물에? 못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신탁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내가 전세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다 월세 세팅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투자금에 따라서 어떤 물건을 투자를 할 때 대출을 뭘로 받느냐, 내가 근저당으로 받느냐 신탁으로 받느냐에 따라서 세팅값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신탁대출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출의 한 종류예요. 그러니까 근저당권 대출이라는 게 있고 이제 신탁대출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두 가지의 큰 차이점이 뭐냐면 방빼기입니다. 방공제라고도 많이 부르고 방빼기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최우선 변제금이에요. 최우선 변제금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지역마다 임차인 보증금 범위가 있거든요. 그 보증금 범위에 따라서 우선적으로 배당을 해줘요. 내가 근저당 대출이 있는 상태에서 소액 임차인이 있으면 경매가 진행됐을 경우에 근저당권자보다 최우선 변제금이신 분들이 배당금을 먼저 받아가요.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겠죠. 채권 회수가 안 되니까. 그래서 방공제라는 걸 해요. 미리 뭐 서울이 5,500만 원이다, 방 하나에. 그럼 5,500만 원 10개면 5억 5천을 빼고 대출해 줍니다. 그래서 근저당 같은 경우에는 그 방공제를 빼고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대출이 좀 적게 나오는 거고요. 신탁대출 같은 경우에는 방공제를 하지 않습니다. 10개든 19개든 방공제를 하지 않고 90%까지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근저당 대출과 신탁대출의 좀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신탁은 어디 가서 받아야 되나요?
신탁 대출은 어디 가서 받느냐? 되게 신선한 질문입니다. 왜냐면 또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똑같습니다. 우리가 경락잔금 대출을 받을 때는 우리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내가 지금 월급을 받고 있는 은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그 은행이 이제 주거래 은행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그 주거래 은행 가서 물어봐요. 나 이렇게 해서 대출 받으려고 하는데 대출이 되냐라고 하면 그 은행에서는 여러분들을 주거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만의 착각이에요. 거기서는 못 받고요. 이 경락잔금을 취급하는 지점이 따로 있어요. 그 지점에서만 대출이 가능하고요. 거기 지점에서도 신탁을 다루는 곳이 있고 다루지 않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경락잔금 대출을 취급하는데 신탁 대출을 취급하는 곳에다가 여러분들이 문의하시면 되는데 되게 복잡한 것 같죠? 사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매에 입찰을 하게 되면 이모님들이 계셔요. 그래서 다 명함을 나눠주시거든요. 거기에서 다 신탁 대출까지 연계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점을 찾아서 직접 은행에 방문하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는 제가 또 근저당 대출과 신탁 대출이 실제 투자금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도 또 제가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